자, 계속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 원리와 접근 방법 말씀드릴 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청소년 프로그램은 청소년 지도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어떤 프로그램의 개발 과정이 요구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활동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 청소년들에게 가장 적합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계획하고, 음? 계획하고, 그 다음에 실행하고, 그 다음에 평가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내용을 또 도표로 이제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 원리는 자, 기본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접근 방법입니다. 어떻게 이 프로그램을 개발할 것인가라는 접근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청소년이 무엇을 체험, 즉 활동해야 하는가라는 어떤 기본적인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청소년 프로그램은 누가 참석하는 거죠? 청소년이 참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청소년이 어떤 청소년이 참여하는 데에 따라서 이 어떤 활동, 즉 무엇을 체험해야 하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체험 활동은 왜 해야 하는가라는 거죠. 어? 왜 해야 되는가? 그리고 의미 있는 체험 활동, 이 방법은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가 자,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참 이 많은 생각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학교 교육은 아까도 학교, 학교 교육은 이 통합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통합교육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도 여러분들 이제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교육은 여러분들도 뭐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그 다음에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이게 아마 여러분들 학교 신입, 이게 입학하자마자 벌써 교육과정이 교육과정이잖아요. 교육과정이 벌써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크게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아, 그 수업을 듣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교육을, 교육과정이 변경이 된다 그러면 이것도 그냥 무조건 변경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교육과정을 변경하겠다고 하는 어, 그런 어떤 그 결재를 통해서 총장님의 어떤 이 총장님과 그 다음에 총장님 전에 교육과정위원회가 있다는 거죠. 교육과정위원, 어, 저기 위원회가 있죠. 여기를 통해서 교육과정위원회도 학과 교육과정위원회가 있고 또 학교 교육과정위원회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교육과정의 어떤 통합교육과정, 이 교육과정은 수시로 이렇게 변하고 또 유연성 있게 변할 수 없는 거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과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자, 우리가 이제 과거서부터 진행하였던 우리 그, 그 학년도 보세요. 일 학년이 여덟 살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해서 육 학년까지 오는 이런 과정들, 이게 변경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아, 시대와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이제는 변해간다. 이제 이런 요소들이 이제 자꾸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여튼간에 이러한 교육과정, 학교 교육과정은 참 변화하기 쉽지 않, 변화, 변화하기가 참 어렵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이 청소년 프로그램은 얼마든지 유연성 있게 그 프로그램은 변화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변화에 따라서 그 운영자가 어떤 면에서는 전문적인 이런 것들, 어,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면 수시로 그것을 변화해서 이뤄갈 수 있는 것이 그러한 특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접근 방법에는 어떤 면에서는 체험 활동을 통해서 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이러한 접근 방법이 상당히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접근 방법 쭉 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우리가 알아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의 어떤 그런 접근 방법에서는 여러 가지 어떤 요소가 있다 그랬죠? 여러 가지 어떤 면에서 보면 첫 번째로 보면 이 접근 방법에는 점증주의적 접근, 뭐 기술공학적 접근, 그 다음에 뭐 체제적 접근, 그 다음에 참여 계획적 접근, 그 다음에 어떤 경영관리적 접근, 자연활용 계획적 접근, 요구 중심 어, 계획적 접근, 그 다음에 직무 분석 중심 계획적 접근, 뭐 이렇게 해서 이 여덟 가지 어떤 접근 방법을 우리가 알아봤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이 접근 방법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이 고려사항의 고려사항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세 가지 고려사항이 최소한은 들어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필요성 목적입니다. 아, 청소년 프로그램의 어떤 개발의 목적은 뭐냐면 청소년 발달, 발달과업의 측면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사회적 측면에서 어떤 것이 이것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냐. 그래서 청소년 프로그램은 청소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청소년 프로그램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는 에, 이 변화 과정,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과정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여기 내용에서 이게 나오지만, 자, 이 청소년 프로그램은, 자, 프로그램 개발은, 우리 프로그램 개발을 보면 어떤 이런 어떤 기본 요소를 가지고 있냐면 창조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논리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현실성이 있어야 된다. 이 상당히 중요하죠. 창조성, 현실성, 논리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돼요? 창조성이 끝나는, 끝나는 게 아니라 논리성, 논리성은 현실성, 현실성은 창조성. 이것들이 계속적으로 쳇바퀴 돌아가는 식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 프로그램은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아, 청, 저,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져 갈 때 그 프로그램들은 상당히 청소년들의 어떤 참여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목적은 뭐냐면 이 발달 과학적인 측면과 국가사회적 측면에서 어떠한 이러한 필요하고 목적이 있느냐라는 것들이 여기에 프로그램에 에, 여기에 함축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내용 선정의 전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용 선정을 할 때 보면 여기에서는 대상자 요구 분석, 이 요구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요구 분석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구 분석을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어, 이 성공이 어떤 프로그램이 성공할 수 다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은 요구 분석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그 프로그램은 거의 아마 많은 아마 그 프로그램이 실패를 거둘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구 분석은 우리가 보면 항상 프로그램을 만들 때 청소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많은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요구 분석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군에서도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이 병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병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런 어떤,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든지 어떤 계획을 이루어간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제 뭐, 뭐 추석도 지나고 이제 뭐 설도 지났지만은 뭐 설 뭐 앞으로 다가오는 뭐 추석 명절 뭐 이런 것들의 어떤 그런 에, 설 때 그냥 뭐 그 앉아서 그냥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프로그램을 어떻게 참여를 해서 할 것이냐는 것은 여기에서는 병사들의 요구사항, 요구 분석, 요구사항을 이렇게 쭉 해서 어, 난 이게, 이게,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요구 분석을 반영해서 프로그램을 반영하고, 그러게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흥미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동기 유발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양하게 이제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에, 내용 선정의 전제에 있어서는 요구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합리적 의사결정입니다. 그래서 자, 합리적 의사결정은 자, 청소년의 이 욕구가 반영되었는가? 제일 중요한 거는 청소년 프로그램들은 청소년들이 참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참여하기 위해서는 합리적 의사결정이 요구되기 위해서는 이 청소년들의 욕구가 반드시 반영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의 욕구, 청소년뿐만 아니라 청소년 지도자를 여기에서는 운영하는 프로그램의 어떤 요구자, 이런 어떤 지도자들의 욕구가 여기에서는 반영이 돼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다음에는 자, 기관이라든지 지역사회의 욕구가 또 반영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제가 봤다 그랬죠. 프랭카드에서 온 마을이, 응? 온 마을이 학교이다는 거죠. 학교, 온 마을이, 마을이 학교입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여러 가지 어떤 과거에 보면 어린 학생들이 어떤 면에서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는다든지 뭐 흡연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른들이 야단을 치고 또 교화하고 격려도 하고 뭐 이랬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하여튼간에 여기는 기관이라든지 지역사회의 욕구가 반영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이 될 때 의사결정뿐만 아니라 여기에서는 아, 그 프로그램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통합적 조화입니다. 이 통합적 조화는 뭐냐면, 자, 여기에서는 뭐 기술적 측면과 내용적 측면, 그 다음에 설계 측면, 의사결정 측면, 정치적 측면의 어떤 통합적 노력. 이 통합적 노력은 이런 것들이 함께 통합적으로 이루어져 갈 때 이 프로그램은, 이런 것들이 고려될 때 이 프로그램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제 지도자의 역량입니다. 자, 지도자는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지도자는 전문가, 아까 말했죠. 이 청소년 이 프로그램의 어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이러한 프로그램 개발 과정이 요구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전문가는 이 과정이라든지 설계, 내용, 의사결정 이런 것들의 어떤 그런 역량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협상 과정, 이 협상과 역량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 프로그램은 어떤 면에서 보면 잘 운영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개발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순환 환류 체계다. 자, 순환적 체계가 마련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아까도 보면 이 프로그램 개발은 창조성과 논리성, 현실성 이런 것들이 계속적인 순환 과정을 통해서 여기에서는 이루어져 가는 이런 어떤 체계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어떤 이런 전문가적 이런 과정과 설계, 내용, 의사결정 과정, 그 다음에 어떤 평가, 운영에서 평가 이런 것까지도 쭉 이루어져 갈 때 이러한 순환 체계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가고 피드백 과정이 반드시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이 프로그램은 창조성과 현실성과 논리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창조성은 이 아이디어 차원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이디어 차원에서 여기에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서 창출된 내용의 어떤 현실성과 이제 차별성을 의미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창출된 내용의 형시, 현, 혁신성과 이 차별성 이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고, 자, 현실, 현실성에서는 뭐냐면, 자, 여기에서는 실현 가능성인 차원에서 여기는 어, 그 프로그램의 어떤 실현 가능성 차원을 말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떠한 계획이든지 그리고 그 결과가 주어진 자원과 여건을 고려할 때 가능해야 된다. 주어진 자원과 여건을 고려할 때 가능해야 된다. 그렇다 그렇죠. 그래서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청소년 기관이라든지 청소년 지도자, 그리고 어떤 물리적 환경적 여건, 이것들이 받쳐주지 않을 때는 어떻게 돼요? 프로그램의 어떤 무의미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실현 가능한 내용, 실현 가능하지 않은 이 계획 내용은 더 이상 가치가 없다라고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다음에는 이제 논리성으로서 체계성과 합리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논리성, 논리성은 이 프로그램 개발 행위의 체계성과 합리성 차원을 우리가 이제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아까 이 창조성과 그 다음에 이 창조성과 현실성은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기본 요소로서 여기는 독립적인 요소라 했어요. 이 두 개는 독립적, 음? 독립적 성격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논리성은 어떻게 됩니까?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토대가 되는 어떤 기능, 음, 기능을 얘기한다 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프로그램 개발의 어떤 기본적인 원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러한 프로그램의 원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자, 이제 프로그램의 어떤 이제 여기에서는 자, 청소년 프로그램의 접근 원리입니다. 접근 원리. 그래서 청소년 중심의 여기에는 이제는 아, 청소년 중심의 원칙이 있다. 그래서 자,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 접근, 어, 접근의 원리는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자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펼쳐나갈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인데, 여기는 통상 이제 청소년 중심의 원칙 뭐 몇 가지 이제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청소년 중심의 원칙이다. 그래서 청소년의 어떤 특성과 정서를 감안해서, 이거 오타가 났네요. 프로그램, 프로그램 형태를 청소년 중심으로 이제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아무리 훌륭한 프로그램이라 할지라도 참여한 청소년들의 어떤 특성과 요구에 맞지 않으면 프로그램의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는 어떤 이율배반적이면서도 때로는 상호 보완적으로 보이는 이 것들이 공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거는 거죠. 자, 백화점에 가는 것보다 펜시점에 가고 그 다음에 캐주얼 의상을 입는 것을 더 선호한다는 거죠. 그리고 고전 문학보다는 잡지나 만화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한다는 거죠. 그리고 팝 뮤직을 클래식 음악보다 더 선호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게임에 중독, 중독되다시피 하면서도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청소년 프로그램을 참, 참여하는 이 청소년들의 상황과 환경을 고려해서 여기에서는 이런 어떤 것들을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성인들이 만든 프로그램보다 성인들이 만든 프로그램보다 청소년들이 직접 참여를 통해서 만든 프로그램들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준비하거나 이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타 단체들 간의 어떤 협력 관계, 그 다음에 강사를 선정한다든지 평가 제도 등 이런 것들에 있어서 청소년 주도의 이 필요성이 반영되도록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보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청소년들을 위한 이 프로그램이 대부분 성인들에 의해서 개발되고 기획되지, 기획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스스로 만든 이 프로그램이 때로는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들이 직접 참여해서 만든 이 프로그램이 다소 어떤 면에서 보면 불충분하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이 가정, 가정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들이 직접 준비하고 실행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보다 능동적이고 역동적인 이러한 어떤 프로그램 개발이 가능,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는 자, 프로그램 특성상 성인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 프로그램이 개발되고 추진하는, 추진되는 프로그램일지라도 청소년 참가들의 자율적인 활동이 여기는 보장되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 자, 청소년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에 어떻게 됩니까? 청소년들의 주의가 산만해지는 이유는 뭡니까? 주어진 역할이 확실치 않거나 본인들의 어떤 그런 역할이 수동적일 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청소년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맡겨진 역할을 자율적으로 수행해 나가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를 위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어떻게 됩니까? 각각의 어떤 청소년들에게 지속적으로 특정한 역할을 담당하도록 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이론적인 부분에서 질문이나 발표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보장될 수 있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자, 실천 사례의 접목과 적용성이 강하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개발하는 데 있어서 보면은 여기에는 어떤 요소들이 있느냐 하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그 가장 우선, 우선적으로 고려할 것이, 그 고려할 사항이 뭐냐면, 자, 청소년들에게 그것을 통해서 청소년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고 명확한 해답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러한 사항들이 개발 착수 이전에 구체적으로 합의되고 그에 따른 계획과 실천이 뒤따라야지만 그 프로그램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여기에서는 자, 개발된 프로그램이 실제적으로 적용 가능, 가능하도록 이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개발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 보면 청소년 프로그램이 실천 현장에서 청소년이나 그 다음에 프로그램 지도자들에 의해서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바로 변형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더라도 현장 적용성이 뒤떨어지는 프로그램은 아무리 전문성이 높은 프로그램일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성공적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개발된 프로그램이 내용이 모호하고 그 다음에 추상적이거나 단순히 어떤 순서 나열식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경우라도 반대로 너무 세부적으로 기술된 경우 오히려 현장 적용성이 낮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기존 프로그램과는 어떤 면에서 보면 차별된 보다 참신하고 창의적인 내용, 이것을 중심적으로 구성하는 내용이 더 어떤 면에서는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프로그램 개발의 제 원칙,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개발의 제 원칙의 어떤 준수인데 여기에서 보면은 자, 프로그램의 제 원칙을 준수하는 것은 여기에는 자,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할 사항은 뭐냐 하면 어떻게 프로그램을 구성하느냐, 응? 어떻게 프로그램을 구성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여기에서는 아, 계획에서 평가에 이르는 이 절차와 그 다음에 단계와 전개 과정, 그리고 어, 이 프로그램의 어떤 내용 성정, 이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 보면 기본적인 준칙을 잘 준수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자, 목표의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이건 뭐냐 하면, 자, 이거는 뭐냐 하면, 어, 그 프로그램의 내용은 목표 설정에서 고려돼, 고려된 어떤 개인적인 요구나 그 다음에 사회적 요구, 그 다음에 철학적 이념, 이념이 있잖아요. 이념이 구현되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달성할 수 있는 것이 구성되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능력과 흥미의 적합성이 있어야 된다. 여기에서는 자, 여기는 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이 개인적인 능력 수준과 흥미를 충분히 고려해서 주제의 내용과 방법이 결합된 친밀감이 있는 이러한 것들로 선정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지도 가능성이다. 자, 지도 가능성은 자, 프로그램에서 선정된 내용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기관이나 단체가 가진 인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설, 그 다음에 재정, 그 다음에 자원이 제한되기 때문에 이러한 여건에 부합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실천에 옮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도 가능성에서는 여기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설이나 재정, 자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한꺼, 한, 같이 접목될 때 이 프로그램은 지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자, 목적과 경험에 다원하다. 자, 목적과 경험에 다원하는 것은 뭐냐면 자, 한 가지 목적이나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경험 내용을 연관시켜서 선정해야 한다는 것이요. 그래서 한 가지 내용이라도 자, 두 개 이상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선정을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제는 실용성이다. 자, 실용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청소년 프로그램 활동의 경험은 청소년의 어떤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회적 욕구와 부합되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 적용될 수 있는 어떤 면에서 보면 내용과 활동으로 구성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하면 지역성. 음? 지역성이 있어야 된다. 지역성이 고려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프로그램이라 할지라도 활동의 효과를 제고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역 문화와 전통의 계승이라는 측면에서 이 프로그램이 진행, 진행되는 동안에 지역의 특성을 고려할 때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러한 내용들이 더 어, 지역과 고려할 때 그 내용은 잘 진행될 수 있고 또 관심도 더 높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계획하고 조직할 때 지역과 관련된 이 프로그램들을 하면 더 학생들이 흥미가, 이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참여의 적극성을 높일 수 있고, 어? 적극성을 높일 수 있고, 이러한 요소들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프로그램 여기에서는 이제 시행 단계입니다. 시행 단계. 자, 프로그램 시행 단계. 자, 이 단계에서는 프로그램 어떤 면에서 보면 진행 전략을 수립해서 프로그램의 특성을 살려가면서 목표로 선정한 내용대로 학습자의 어떤 자율성과 지도자의 전문성을 잘 조화시킨 가운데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을 우리가 프로그램 시행 단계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 시행 단계는 자, 상호 이 프로그램의 내용 상호 간에 밀접하게 연관성을 갖게 하면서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으로, 그리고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가까운 것에서 먼 것으로 이제는 연관짓는 이러한 형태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제 그리고 자, 프로그램의 이제 평가 단계입니다. 프로그램의 평가 단계는 자, 진행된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기에서는 진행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평가를 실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가 과정을 평가 과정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의 장단점이 드러나기 때문에 장점은 어떻게 됩니까? 계속 유지하고 단점은 어떻게 됩니까? 감소시키거나 제거함으로써 이제는 그 프로그램이 효과적으로 진행되도록 수시로 보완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평가 단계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프로그램이 최종적으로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프로그램 전체의 과정과 성과를 평가해서 이제는 획득된 정보를 기초로 해서 향후 보다 나은 이 프로그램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이제 피드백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뭐 준비 단계에서부터 그다음에 실행 단계에서부터 그다음에 평가 단계에 이르기까지 이런 것들이 끝나면 평가에서 끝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어떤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늘 한번에서 피드백 과정을 늘 어, 거쳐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청소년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평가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고요. 자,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어떤 접근 방법이다. 자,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어떤 접근 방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자, 선형적 접근이다. 그래서 선형적 접근. 이 선형적 접근 방법은 뭐냐면 청소년 프로그램을 위한 접근 방법 중에서 가장 일방적으로 이 사용된 정통적인 기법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지도 현장에서 이 주로 사용되는 어떤 면에서는 접근 방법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적, 이 프로그램 개발 접근이 가장 대표적인 방법인데 이건 뭐냐면, 자, 일 단계는, 일 단계는 요구 분석. 선형적 접근 방법은 일 단계는 요구 분석, 요구 분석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그 다음에 이 번째 단계는 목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삼 단계는 프로그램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자원을 획득하고, 그 다음에 오 단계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됩니까? 홍보하고, 그 다음에 육 단계는 실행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져 가는 거죠. 마지막 실행하면 마지막 평가까지 진행되는 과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선형적 접근 방법을 이뤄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비선형적 접근이다. 비선형적 접근 방법은 뭐냐면, 자, 각 단계마다 하나의 절차만이 수행되는 이 선형 접근의 단점에 비해서 같은 시간대에 몇 개의 절차가 동시에 수행되는 어떤 시간상의 제약을 받지 않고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각 단계가 단절 없이 계속적으로 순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비선형적 접근 방법이다. 음? 그래서 이 접근 방법은 시간과 자연 할당에 의해서 보다 많은 융통성을 갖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접근 방법은 자, 요구 분석과 목표 설정, 예산 편성, 어떤 프로그램 마케팅, 자원 확보, 그다음에 임무 개발, 이런 것들이 전 분야와 단계에 통해서 여기에서는 프로그램 평가가 여기에는 병행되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비선형적으로 계속적으로 이루어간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비통합적 접근이다. 비통합적 접근 방법은 뭐냐면, 자, 프로그램에 참여가 예상되는 청소년과 어? 그 다음에 잠재적인 고객의 참여를 고려하지 않고 청소년 단체나 기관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가 독자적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전개 방식이에요. 응? 방식. 이로 인해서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이 접근 방법은 고립성을 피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잠재적 고객의 참여와 집중을 제한시키는 이러한 형태로 프로그램 개발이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청소년의 요구와 가치 이런 것들을 어떤 면에서 보면 반영시키려는 의도적인 노력도 기울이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통합적 방법은 어떤 면에서 보면 단기적이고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합적 접근이다. 이 통합적 접근은 뭐냐면, 자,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응? 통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이, 이 프로그램에서는, 자, 프로그램에 여기에서는 그, 그 프로그램의 어떤 개발의 전 과정을 여기에서는 복잡다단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개발자의 어떤 전문적인 능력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죠. 반면에 어떤 전극, 어떤 접근 방법보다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이 통합적 접근 방법은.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통합적이고 포괄적인 접근은 인적 자원을 개발하고 전문가들과 관리 책임자들에게 조직 내에서 어떻게 돼요? 리더십 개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개발하는데 통합적인 틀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제 이 장, 어제 이 장에서 뭘 봤느냐면, 자, 청소년 프로그램의 어떤 개발의 원리를 우리가 살펴봤다. 그래서 어떤 여기에서는 우리가 네 가지 정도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의 원리, 그 다음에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접근 방법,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의 기본 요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일, 일 절에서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어떤 접근 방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청소년 프로그램의 원리와 접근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청소년 이 프로그램을 개발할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청소년 프로그램은 이 청소년 프로그램은 제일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청소년들의 어떤 목적을, 청소년 지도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프로그램 과정이 요구된다라고 우리가 봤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이 중요한 것은 청소년들에게 가장 적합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대상이 누구냐? 아까 도표를 통해서 봤죠. 청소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들이 어떻게 이것을 참여함으로써 이뤄갈 것이냐라는 이러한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의 원리와 접근 방법, 아, 여러분들 강의 듣느냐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